부엌에서 매일 쓰는 브러쉬 어떤 거 쓰고 계신가요? 독일에서 온 프리미엄 브러쉬 소렉스. 화학 처리 없이 자연 그대로 만든 브러쉬예요. 용도별 브러쉬 라인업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천연 보틀 브러쉬, 깊은 병 바닥까지 힘있게 닦아주고 코튼 클리닝 브러쉬는 좁은 병 입구까지 쏙! 부드러운 끝단 덕분에 잔기스 걱정 없어요. 팟 인형 브러쉬는 눌러붙은 이물질 말끔하게 해주는 유용한 주방템이에요. 베지터블 브러쉬는 당근을 문지르기만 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과일에도 사용해보세요. 팬 브러쉬 5cm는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에 설거지도 부담 없이 가능해요. 스크럽 팔자 브러쉬는 전자레인지나 싱크대 찌든 때에 찰떡이에요. 싱크 브러쉬는 배수구 구석구석 말끔하게 닦기 좋아요. 버섯 브러쉬 이렇게 써보세요. 버섯은 물론 팥뿌리, 다시마 표면까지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닦아줘요. 스트로우 브러쉬는 양모 소재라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이 빨대 안쪽까지 위생적으로. 양모 테이블 브러쉬는 풍성하고 부드러운 양모로 가구 위 먼지 싹! 주방에 없으면 안 되는 꿀템 소렉스로 시작해보세요.